I taught introductory psychology in this classroom for 15 years.
미국의 에모리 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마셜 듀크 박사는 말합니다. 아이가 어리다구요? 그럼 방치하세요.
Didn't use a microphone, but I haven't taught it in about 5 years, so I'm not sure if I still have the voice, but I hope I do.
이 말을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깜짝 놀라거나 화가 나거나 아니면 속이 불편해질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아이를 사랑합니다. 누구보다 아끼고 지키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방치하라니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방치가 아니라 믿음과 기다림이라는 걸 이해하게 될 거예요. 오늘 함께 생각해봐요. 진짜 사랑은 무엇일까요? 아이들은 자라면서 수없이 넘어집니다. 처음 걸음마를 뗄 때, 숟가락을 쥐고 밥을 먹을 때, 자전거를 배울 때, 친구들과 갈등을 겪을 때, 그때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손을 뻗습니다. 잡아주고 싶고 대신 해주고 싶습니다. 아이를 힘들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아직 어려서 못해. 지금은 힘드니까 내가 도와야 해. 이런 마음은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마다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과연 내가 아이를 진짜로 돕고 있는 걸까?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가 모든 문제를 대신 해결해 줄수록 아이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기회를 잃는다. 처음 신발을 신으려던 아이가 매번 엄마가 신겨주니 스스로 시도하지 않습니다. 친구와 다툰 아이가 엄마가 선생님에게 대신 항의해주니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표현하고 조정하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우리가 너무 많이 개입할수록 아이들은 점점 더 나는 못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반면 작은 실패를 경험하고 작은 갈등을 스스로 해결해보는 아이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자랍니다. 나는 해낼 수 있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이 믿음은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큰 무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스스로 하려는 아이를 기다려주세요. 아이 손에 쥔 숟가락이 엎어지고 신발을 반대로 신어도 괜찮아요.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문제가 생겼을 때 먼저 해결하지 마세요. 엄마가 대신 해결해줄게라는 말 대신 네 생각은 어때? 어떻게 하고 싶어 하고 물어보세요. 세 번째, 실패했을 때 다그치지 말고 응원해주세요. 또 실패했네가 아니라 시도한 것만으로도 대단해라고 말해보세요. 네 번째, 필요할 때만 조용히 개입하세요. 아이 스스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보인다면 끝까지 믿고 지켜봐 주세요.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 안전망입니다. 항상 존재하지만 아이를 숨막히게 하지 않는 보호. 사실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섭니다. 친구와 싸웠다가도 스스로 화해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걸 기다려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부모가 먼저 불안해하고 부모가 먼저 걱정합니다. 하지만 믿어야 합니다. 아이가 실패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과정을 통해 진짜 강해진다는 걸. 엄마는 네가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이 짧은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세상의 전부가 됩니다. 변화는 아주 천천히 일어납니다. 오늘 신발을 혼자 신게 해줬다고 내일 갑자기 스스로 모든 걸 해결하지는 않아요. 실패하고 넘어지고 다시 시도하고 또 실패합니다. 하지만 그 반복 속에서 아이들은 조금씩 확실히 성장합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한 작은 성공, 친구와 화해한 작은 용기, 도와달라고 말할 줄 아는 작은 지혜. 이 모든 것은 부모가 기다려준 덕분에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5살 아이를 예로 들자면 이 아이는 신발끈을 묶는 게 힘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엄마가 묶어줬죠. 하지만 어느 날 엄마는 기다렸어요. 아이는 10분 동안 애쓰다 결국 혼자 신발끈을 묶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이는 아빠에게 자랑했어요. 나 혼자 묶었어. 이 작은 성공이 이 아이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자존감은 이렇게 키워집니다. 기다림은 아이에게 세상을 살아갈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 아이를 기다려주세요. 신발을 신으려 할 때 손을 뻗지 말고 지켜봐 주세요. 울며 감정을 쏟아낼 때 조용히 곁에 있어주세요. 실패했을 때 괜찮아 하고 미소 지어주세요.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조금 어설퍼도 괜찮아요. 아이의 성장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엄마의 믿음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육아는 매일 선택의 연속입니다. 도와줄까, 기다릴까, 개입할까, 믿을까. 그리고 매번 마음이 흔들립니다. 엄마이기에, 사랑하기에, 아이가 다치지 않길 바라기에. 하지만 기억하세요. 아이를 붙잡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이 사랑일 때도 있습니다. 조용히 응원하고 묵묵히 기다리고 필요할 때만 손을 잡아주는 것. 이것이 아이를 가장 멀리, 가장 높이 보내는 방법입니다. 아이가 어리다구요? 그럼 방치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방치는 믿음과 기다림입니다. 아이들은 엄마의 믿음을 먹고 자랍니다. 엄마가 믿어주는 만큼 아이들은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오늘도 내일도 가장 따뜻한 엄마로 아이 곁에 있어주세요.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아이가 스스로 시도하고 실패하고 다시 도전하는 경험이 필요하다. 두 번째, 항상 옆에 있되 필요할 때만 조용히 개입해야 한다. 세 번째, 엄마의 조용한 기다림 속에서 아이는 진짜 강해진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남편에게 공유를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육아 정보를 원한다면 똑부.